아, 누리 안녕. 사람 더 없지.
어, 소피아인데.
뜨뜨뜨뜨 오늘 방송 킨다 했었는데 아닌가?
아까 내가 전화했을 때는 오늘 쉰다던데?
아 그래? 뭐.
너 뜨뜨 좋아하지?
어제 둘이 로아하더라. 비방으로 둘이서.
아 진짜 나 서로 이제 화면 공유하면서 디코를 열두 시간을 넘게 했습니다 어제.
맞아 맞아.
아니 거기에 죄송하지만 저희 둘만 있었던 게 아니고요.
둘만 있었어요.
우레
둘만 돋보였어요.
있어요. 둘만 있었어요.
우레 선생님도 계셨고 제박이 오빠도 있었습니다.
둘만 있었어요.
안 보였어요.
아니야, 둘만 있었어. 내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둘만 있었어.
아이 우레 선생님 우레 선생님 그거 잠깐 필매님 뭐 봐주시러 가신 거였어.
응, 아니야, 둘이 있었어. 누리 언니가 둘이서 뜨뜨 질풍런 도와줬어.
와, 야 사실상 질풍런 도와준 거면은 결혼하자는 뜻 아니야?
그거 나 몇 판, 나 몇 판 하다가 헉? 그럼 우레쌤이 뜨뜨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제 육십 판인가 도와주셨는데? 아니 안녕수야, 어제 로아 한다 했으면서 왜 갑자기 어디 왔어 너? 말도 없이? 디코? 디코?
로아? 깔다가 지쳐서 자러 갔어.
어, 오늘 해야 돼. 방송 끄고.
왜 억지로 시켜? 하기 싫다는데.
누리 언니는 시상, 누리 언니는 시상식 안 가잖아.
쓰레기 새끼. 쓰레기 새끼.
우린 시상식 가기로 했단 말이야.
맞아.
아니.
아 다누리 너 시상식 왜 안... 아니야 안 물어볼게.
<laughs>
그리고 솔직히 존나 힘들어. 부산에서 와가지고 몇 시간씩 대기하고 메이크업 받고
맞아. 하긴 부산이니까. 어.
해.
그러고 나서 이제 돌아오는 거는 채팅창 조리돌림. 내가 다누리였다. 제 대가리 깼어요. 시상식 왜 오냐 이런 말에.
아, 근데 나도 조리돌림 당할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시상식 여자 비제이들은 웬만하면 손해긴 하죠.
아니야, 언니야.
나 다운 다 했어.
안, 나도 다운 거의 다 됐어.
뭐야, 듀팡 합방하네?
헉!
주판
뭐야?
주팡 좀 더.
키스했다고?
어?
어? 어 뭐라고?
주팡 키스했어요? 신결이래요? 와 근데 그 와중에 채팅창에 팡이가 형이라고? <laughs> 이러는데 저보다 형이에요.
사람 더 없나?
남자애들이 없어.
필내기를 하고 있네.
아니 김동아 김진솔 어디 갔냐고. 꿀탱탱도 없네 생각해보니까.
탱탱 어디 갔냐고.
왜 울어요 여러분? 애들 죽은 게 아닌데.
뭐? 어?
<laughs> 왜 이렇게 오해하는 분위기.
응.
왜 알고
토마토 뭐하냐? 토마토?
아 나 마토랑 오랜만에 대화하고 싶다.
마토 불러볼까?
피케이 하고 있어. 아토 좋다.
여보세요?
야 마토 이게 얼마만이야.
아니 타요 오빠 뭐야, 나를 불러준다고?
아니 뭐 어렵다고 마토야.
타요 오빠 나 손절한 줄 알았지.
아니야 마토야.
야, 아토야, 내일, 야, 내일 시상식 안 온다며.
마토 너도 안 와?
아니야, 나 갈 건데? 갈 거야, 갈 거야, 갈래.
그래 마토야, 그 시상식 하나라도 와야 팝이 받지.
아, 팝이랑 엮지 마, 제발.
아니 왜 아직도 베비야?
난 아직 나는 밝게 너무 턱없이 부족해.
어.
아, 왜 그래? 아, 진짜. 아, 그런 말 하면 또 나만 욕먹는단 말이야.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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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토 미안해.
어.
그리고 마토가 진짜 착해요. 이런 애가 없어.
맞아?
응. 맞다 마토, 나 궁금한 거 있어.
상윤이 저거 언제 마, 마, 마.
요새 인기 많아진 소희를 보면 어떤 기분이 들어?
어, 그냥 잘, 아무 생각 안 드는데?
왜 아무 생각 안 들어? 제일 친한 친구라며.
아니, 오빠가 물어보는 취지는 그 뜻이 아니었잖아. <laughs> 아니 그런 아니 아니, 그런 순수한 질문이 아니었는데, 분명히.
아니야. 아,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봤던 거야. 물어봤던 거야. 정말 아무 생각 안 들어 그러면은?
난, 어, 잘 되면 좋지.
그 마토가 어떻게든 수면 위로 못 올라오게 하려고 소희 찍어 눌렀었는데 결국 올라와 버려가지고.
어, 내가 언제 난 같이 게임하고 그랬는데. 무슨 소리야.
아, 남자 비제이가 그때 이렇게 없었나?
남자 불러줘 남자.
잘생긴 사람 없나? 잘생긴 사람?
쪼에피롱, 잘생긴 쪼에피롱.
뭐 하고 있긴 한데. 어, 난 해피롱 오빠 좋아.
잘생긴 사람.
<laughs> 와, 마토, 마토 많이 변했다.
근데 나도 피롱 오빠 좋아.
왜, 왜?
재밌잖아.
맞아, 재밌잖아.
어, 그럼 피롱이 같은 남자는 어때? 남자로서? 마토?
나, 어, 미안, 못 들었어.
피롱이 같은 남자는 어때?
남자로서는 좀, 나한테 너무 과분하달까?
<laughs> 어휴, 마토 많이 바뀌었다. 마토야, 너 내일 그 야방 카메라 들고 와. 우리 끝나고 밥이라도 먹자.
아, 좋아, 아니,
너 걸로 켜줄게.
얘, 얘 어디, 얘 어디야?
아니, 아니, 나 진짜 싫어. 너 진짜 싫어. 아, 오빠 걸로 하자.
아, 근데 너, 아, 근데, 아, 근데 이만희한테.
아, 그럼 방송 접어. 그딴 식으로 할 거면.
대상 받은 사람 걸로 켜야 축하하는 의미가 있지.
나 만약에 대상 받으면 어떡하지?
수연의 경쟁 상대 누구야?
나 타요.
오빠.
<laughs> 와, 근데, 와, 근데, 와, 근데 다누리도 할만한데?
나도 대상, 대상 수상.
진짜 누리 안 온대.
근데 형, 아, 근데 타요 형.
왜?
근데 누리 진짜 마인드 개쓰레기 아니야?
어, 그니까,
왜, 왜요?
아니, 그니까,
에바지. 와, 그니까,
왜, 왜요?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니까, 파트너 비제이에다가 종깨모로 형이 키워놓고 이 정도로 줬는데, 타요 형 축하해주러도 꽃이라도 하나 주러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에바지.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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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타요가 축하해주러 와.
아, 근데 타율아, 나 그거 하나 확신해.
그래.
누리가 베이비였으면 맞다.
작년에 베비였는데 저
아,
아, 타요 형 진짜.
안 갔어요. 저
이건
아니, 진짜 나는,
작년에도 상 받았는데 안
아니지.
나
어.
갔습니다. 저.
막말로, 나
안
어.
막말로 타요 형한테 누리가 십일 줘야 된다 생각해.
갔습니다. 저.
진짜 한 달에 수익이 십 퍼센트씩 갖다 줘야 된다니까.
그래.
갖다 줘야 된다니까.
<laughs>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그래.
맞잖아.
타요 오빠한테는 따로 이제 꽃다발 들고 가면
맞아. 와.
그래.
되죠.
이해가 안 가.
그날만 날입니까?
누리가 이게 그날이 날이야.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아프리카의 날.
아니, 언제든지 날은 있어.
막말로 타요 형이 진짜, 아, 타요 형이 내년에, 내년부터 상 못 받으면 어떡할 건데.
맞아.
<laughs> 아, 그래! 누리야, 나 내년에 못 받으면 어떡할 거야.
그래.
이번이 마지막이면 어떡할 거냐고, 다누리.
그래.
무슨 소리야, 안창현.
진짜 너는,
내년에도
아, 다누리 내가
너는 그냥, 너는 그냥,
받아야지.
업어, 아, 다누리 내가 업어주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다 켜놨.
너는, 너는 그냥, 너는 그냥. 그리고,
다누리한테 맨날 카톡하면서 누리야 힘내자 막 하면서
맞아.
와, 근데,
맨날 카톡 보내는데 다누리 시상식 와? 아니까 아니? 자, 이거 딱 한마디.
와.
누리 언니가 딱 타요 오빠 찰톡 보고서 이 생각했겠네요. 아, 이 새끼 또 귀찮게 하네.
<laughs>
진짜.
<laughs>
진짜. 딱 마인드 보인다.
아,
아니
와, 누리야 미안.
인정.
마토야 너.
찰톡 안 보낼게 이제.
아니 무슨 소리야, 전혀 그렇지 않아.
아니 타요 오빠 이제 누리
않아. 나 얼마나 좋아했.
응.
언니 버리고 나 키우자 진짜.
아, 인정, 인정.
아, 뭘 나도 키워야.
진짜 토, 토 키우자, 토 키우자.
아 진짜.
진짜.
마토 입에서 저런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마토 이룰 거 다 이루고 이제 팝이 하나 남았네.
나 마토가.
근데
아 나 이제 해줘. 어.
너도 아, 다누리 근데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게. 말이 안 돼.
어.
인정.
아니, 내가 볼 때 뺏어야 돼, 저 팝이.
아 근데 오...
누리만큼은 뺏어야 돼.
어 그거 나 줘. 나 주라.
인정.
<laughs>
마... 아니 마토야 너 팝이 얘기하지 말라며. 뭐야, 사실은 받고
뭐야?
아니.
싶었던 거야?
아, 받으면 누가 싫어해.
아니, 그치, 나도 좋아. 근데 넌 그거지. 파비를 받았어. 이제 멧돼지가 처불러서 하고 싶은 대로만 처하니까 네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뭐 멧돼지가 불러. 아니고 나는
네가 지금 굉장히 쓰레기 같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내
쓰레기 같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마토 봐라. 우리 마토는 마인드가 되는데 너는 너는 그냥 아유 쓰레기
그럼 그럼.
그래.
같은 놈. 아유 쓰레기 같은 놈.
어. 난, 난 꽃다발에 화환 준비해놨어 진짜로.
와 와우
<laughs> 와.
진짜 화환 준비했어?
멋있다.
어.
누구한테 화환 준비했어?
아, 나 장실 갔다 올게.
<laughs>
<laughs> 아니, 한 대 피고 와.
역시.
아, 근데 개웃기다.
근데 그
오랜만에 이렇게 얘기하니까.
누리야 그 첫 빠개지 말고 내일 오라고 오라고.
안 간다고, 안 간다고.
<laughs> 아직 안 끝났구나.
아, 진짜.
아직 안 끝났구나.
아니 안 가.
아니 그러니까 짜, 아니, 그러니까 짜증나네 이게.
아, 맞아요. 상훈아, 배그, 배그 유치원 같이 하자마, 누리 상윤.
프리아 아검저.
보다 잘하잖아.
아, 근데 내가 이거 진짜 잘 몰라서 그런데 둘이 누굴 가르칠 수 있는 레벨인가? 아, 진짜 잘 몰라서 그래.
<laughs>
<laughs> 진짜. 아, 나 진짜로.
아, 탄 재밌다. 타요 형 많이 재밌어졌구나.
<laughs> 와, 그리고 상훈아 이거 보니까 엄청 현실적으로 적, 적어놨다.
<laughs>
추는 네임드만.
아, 나는 그냥 나 그냥 대, 나 그냥 대놓고 말해.
이파큼은 미션으로.
나는 그런 건 안 좋아해. 막 그냥
아, 근데 맞긴 해. 추는 진짜 네임드 아니면은 그 사형급이야 거의.
그래. 아 그래 그게 맞다니까.
음.
화장실 갔다 올게.
어, 근데 귀엽다 게임.
오, 우와.
우와.
팀 눈사람.
스페이스 눌러 좀 우와 우와 우와.